제주시내 한 초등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들이 집단 식중독 증세를 보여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에 따르면 오늘 오전 제주시 한 초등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 등 구십여 명이 설사와 복통, 구토 증세를 호소했습니다. 학교 측은 급식을 중단하고 단축 수업을 실시해 학생들을 조기 귀가시켰습니다. 교육청은 보건당국 등과 함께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어제 학교 행사에서 나눠준 간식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주를 포함한 전국 열네 개 공항에서 노동자들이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무기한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연대 노조 제주공항지부와 전국공항노조 제주지부는 제주공항 국내선 일 번 출구 앞에서 총파업 결의대회 출정식을 열고 열악한 근무 환경과 낮은 임금 문제를 개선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파업에 참여한 노동자들은 터미널 운영과 청소, 교통관리 등을 하는 삼백여 명으로 전체 노동자의 절반 정도인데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추석 연휴에도 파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한편 공항공사는 급유와 조류 충돌 예방 등 필수 인력은 파업에 참여하지 않았고 대체 인력도 백 명 정도 투입돼 항공기 운항 등 공항 운영에는 큰 차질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수도 해상 경계 관할권을 두고 제주도와 전라남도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어제 사수도를 방문해 제주도기를 내건 가운데 전라남도는 오늘 보도자료를 내 사수도 인근 바다를 지키기 위해 법적 대응 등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와 완도군은 경계 해역에 있는 사수도를 놓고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관할권 분쟁을 벌여왔으며 이천팔 년 헌법재판소는 사수도 섬에 대해 제주도 관할이라고 판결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해상 관할권을 놓고 권한쟁의 심판 청구 등 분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제주 사삼을 왜곡하는 현수막이 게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내일로 미래로당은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제주대학교 정문 앞에 사삼이 공산당 폭동으로 발생했다는 문구와 사삼 당시 주민 학살 명령을 내렸던 박진경 대령의 얼굴을 넣은 현수막을 게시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추석 연휴에 사삼을 왜곡하는 내용이 담긴 정당 현수막이 방치되지 않도록 행정시와 함께 점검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증 장애인 시설인 사랑의 집 입소자 부모들이 보조금 횡령 비호 의혹을 제기하며 오영훈 제주도지사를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성심원 사랑의 집 부모회는 제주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성심원이 지난 십사 년 동안 기초생활수급 가정에 지원돼야 할 정부 국가보조금 등 사억 원가량을 횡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초대 감사를 맡은 인물이 오영훈 지사의 친인척이라며 오 지사 취임 이후인 이천이십삼 년 폐쇄 처분이 내려진 건 횡령 의혹을 덮기 위한 은폐 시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주도의회가 김용범 제주국제컨벤션센터 대표이사 후보자에게 적격 판단을 내렸습니다.
입사하거나 뭐 했는데 익히 뭐 그에 따른 뭐 여러 가지 저 생각입니다만은 또 그렇게 과정에서 그 한 이 년 육 개월 동안 그 학습한 뭐 안 하셔도 좀 다방면적으로 계속 뭐 계신다면 된다면
제주도의회 문화관광체육위원회는 김용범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 경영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지만 최종 경과보고서를 통해 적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도의회 문광위는 김용범 후보자가 삼선 도의원을 지내 소통과 정무적 능력을 갖췄다며 이같이 판단하고 다만 경영평가 개선 노력과 제이 센터 운영 계획 등에 대한 전략 제시가 미흡해 노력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질의나 차이도 있고 또 오늘은 또 청문 장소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확정된 세월호 제주기억관 운영위원장 신동훈 씨가 국가정보원 제주지부에 항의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신 씨는 국정원이 명확한 사실과 증거로 수사하지 않고 억측과 추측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짓밟았다며 자신과 제주도민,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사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담당 수사관을 조사해 간첩 조작 시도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간첩 검거 포상금도 반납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제주국제공항에서 드론이 감지돼 항공기 운항이 이십 분가량 중단되면서 승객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쯤 제주공항 북쪽 울타리 사백 미터 이내에서 미확인 드론 한 대가 감지됐습니다. 드론 감지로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부터 십팔 분 동안 활주로가 폐쇄돼 일부 항공기의 착륙이 지연됐습니다.